주제 발표해 주신 김태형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인간이 더 이상 이렇게 악해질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참혹한 북한의 인권 실상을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예, 주제 발표를 마치고 계속해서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간이 좀 촉박한 관계로 먼저 우리 제성호 교수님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귀한 자리에 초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인권이란 게 뭐냐? 그 인권은 우리가 인간이 인간답게 사는 권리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에, 근데 인간이 인간답게 살지 못하고 동물처럼 인간 이하의 삶을 살고 있는 곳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북한이다. 뭐 다 아시는 얘기죠. 이 세상에 지옥이 있다면 아마 그곳은 북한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 엊그저께 세계인권선언이 채택된 지 칠십 주년이 되는 해였고, 제가 그날 그 다음날 이제 문화일보에 시론을 하나 썼는데, 우리 현 정부의 인식은 뭐냐면은 평화를 통해서 인권이 확보된다, 이런 인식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세계인권선언의 정신과 아, 사실은 정반대의 입장에 있습니다. 세계인권선언 또 유엔이 등장한 거는 이 차 세계대전 때 그 결과하고 또 그 이후에 나타난 그 국제사회의 대응인데, 이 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게 결국 뭡니까? 독일, 이태리, 일본이라는 삼 대 추축국이 이 국내적인 인권 탄압을 통해 가지고 그다음에 자기들이 원하는 무슨 뭐 생존권, 레벤스라움이라고 그러죠. 또 대동아 공영권을 이룩하기 위해서 침략전쟁을 준비한 거 아닙니까? 침략전쟁 준비가 가능했던 것은 인권 탄압이고 독재체제 강화예요. 그리고 의회도 장악해서 일방적으로 법을, 일본은 국가총동원법, 독일은 수권법, 이런 법들을 이제 밀어붙여가지고 했단 말이에요. 언론, 출판, 집회, 결사 이런 인권을 탄압하면서 말이에요. 그래서 인권 탄압의 정권은 아, 호전성을 보이고 침략전쟁을 일으킨다, 일으키더라 라는 사실을 인류가 깨달은 거예요. 유엔 이전의 국제연맹 시대, 그 이전의 역사는 인-, 보면 인권은 다 국내 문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인권을 끄집어내서 탈국내 문제와 국제화시킨 계기는 바로 이 차 세계대전이고 독일, 이태리, 일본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세계인권선언은 뭐냐? 국내적 인권이 국제적 평화의 기초가 된다 라고 하는 그런 철학과 인식을 바탕으로 나오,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세계인권선언 전문은 뭐라고, 어, 표시하고, 에, 저, 저 서두를 시작하냐면은, 모든 인류사회 구성원이 갖는 고유한 존엄과 평등 아무도 양도할 수 없는 권리의 승인은 세계의 자유, 정의와 평화의 기초가 됨을 인정하며, 이게 첫 번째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인권의 승인이 평화의 기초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거꾸로 만들어서, 어, 본말을 전도시킨 그런 연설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얘기는 하지 않겠고, 바로 유엔의 그, 그 이후의 노력은 바로 이런 인권이 평화의 기초가 된다고 하는 기초에 입각해서 노, 뭐 인권위원회, 인권이사회 오늘날까지 계속 활동하고 있고 유피알도 마찬가지지만 오에나 킨타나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이 금년 칠월에도 왔고 또 유엔 총회 이번에 그 북한인권 보고서 내면서 뭐라고 했냐. 진정한 평화는 기본적 인권이 보장되는 상황에서 가능하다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칠월에 와서 우리 그 인터뷰할 때, 언론과 인터뷰할 때 왜 남북 정상회담에서 인권을 엉-, 어, 거론하지 않느냐. 인권을 의제화해야 된다. 라고 아주 분명하게 촉구하고 갔어요. 그래서 그런데 우리 정부는 마이동풍 입장이다. 이렇게. 제가 딴 얘기, 오늘 올해 건국 칠십 주년이라는 얘기를 표현을 쓰셨는데 칠십 년의 역사를 보고 오늘의 대한민국과 북한, 저긴 수령 독재고 극도 인권 탄압, 음, 자유도 없고 그다음에, 에, 뭐 마음대로 해외 나달지도 못하고 말이죠. 북한은 지금 노예 사회가 돼 있고 우리는 지금 시민 사회가 돼 있어요. 그렇죠? 뭐 엔지오들이 뭐 또 많이 활동하고 있고 이 원인이 뭐냐 이거예요. 우리 남한에는 자유가 있고 북한에는 자유가 없는 반인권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자유의 확산의 역사였고 북한은 인권 말살의 역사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유의 편에 서야 될지 독재의 편에 서야 될지 인권 말살의 편에 서야 될지 이건 뭐 답이 분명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건국이념이고 헌법 정신인 자유민주 통일 노선을 견지해야 돼요. 근데 이분들이 북한 인권을 얘기 안 하고 평화를 얘기하고, 물론 거기에 거짓 평화 요소가 많습니다. 핵 폐기는 얘기 안 하고 뭐 군사 분야 합의서, 뭐 불가침, 뭐 거, 또 지피 철수하면서 검증했대요. 그게 평화입니까? 그거는 평화의 아주 외피적인 아주 극히 일부고 불완전하고 거짓 위선의 평화. 그러고 북한 인권을 얘기하지 않아요. 그럼 결국 뭐냐? 평화에 취해서 자유민주 통일로 가지 않고 연방제 통일로 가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고 많은 사람이 의심하고 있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냐? 지금 인권을 얘기해야 되고 자유를 얘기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정부는 뭐냐면 지금 북한인권법을 지금 현 시행이 되고 있는데 북한인권재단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직까지 설립을 하고 운영하고 있지 않아요. 굉장히 부담스럽고 북한이 싫어하는 거니까 안 하는 거죠. 저는 이게 헌법과 법, 이 헌법 정신에도 반할 뿐만 아니라 법률을 지금 스스로 위반하고 직무유기하고 있어요. 적폐를 만들고 있어요. 나중에 이거 문제가 될 겁니다. 그죠? 네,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정상회담에서 왜 우리 대통령은 말이죠. 우리 뭐 북한 정치범 수용소 얘기하는 것까지야 뭐 아직까지는 요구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왜 국군포로 납북자, 우리 국민 보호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대통령 우리 국민에 대한 신뢰랄까 믿음이랄까 또 인권의 수호를 담당한 최고 책임자, 국가인권위만 그 인권 수호의 책임이 있는 게 아니라 자국민 보호 책임 대통령부터 시작되는 거잖아요. 최고 책임을 지잖아요. 나는 이건 굉장히 무책임할 뿐만 아니라 비겁하고 반인권적인 자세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나는 이게 소위 민주화에 뭐 앞장서고 뭐 인권 대통령, 인권 변호사라고 하는 분이 그런 데, 그 행태를 보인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시, 실망스럽고, 동서독 정상회담의 경우에서 폴 총리는 말이죠. 예? 호네커 불러놓고 말이죠. 인권을 얘기했어요. 동독 인권. 그리고 국경 지역에서 말이야, 그, 이, 그 동독 병사들이 비무장의 민간인을 배후에서 등 뒤에서 총질하는데 그거 그만두라 말이죠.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한 서독은 벌써 지금 십팔 년 전에 통, 아니 십팔 년 전이 아니라 어떻게 되죠? 이십팔 년 전에 통일했잖아요. 우리는 이렇게 해갖고는 통일, 자유민주 통일 못한다 이거예요. 당당하게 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고, 분명합니다. 우리는 자유의 편에 설 건지 독재의 편에 설 건지 침묵의 편에 설 건지 거론하고 개선의 편에 설 건지 뭐 묻지 않아도 우리 답은 분명하고, 우리가 이런 입장들을 우리 국민에게 널리 알려야 되고, 우리가 지금 뭐냐, 통일과 관련해서 우리가 우리 민족은 하나다. 아, 민족은 하나다. 민족 우선주의. 이게 위험해요. 우리는 같은 민족이지만은 우리는 달라요. 우리는 하나다의 그런 명제 너무 빠져가지고 그게 마치 신화처럼 되면 안 돼요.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고 북한은 우리식 사회주의고 그 벽이 너무 높기 때문에 우리는 다름을 명확히 알고 우리의 자유민주주의의 그 정신에 입각해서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 통일되는 그날까지 노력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토론을 여기서 마치고요. 고맙습니다.